요즘 코로나로 차량 수급이 늦어지면서 중고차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코로나에도 파는 차마다 족족 판매하시는 한 상사를 찾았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 오토모빌 공동대표 형 이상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생 정낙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현 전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상길 대표, 정낙권 대표, 이상윤 전무. 믿고 사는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번아지아 그래 다이저입니다. 며칠 만에 또 다시 찾아뵙습니다. 그죠? 예. 지금 뭐 이제 오늘 또, 또 꽃샘추위가 좀 있어가지고 날씨가 사, 아침 저녁으로는 살짝 선택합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예, 그런 추위가 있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이제 옷, 예, 옷 잘 챙겨 예, 입으시고 예, 봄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도 좋은 차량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그랜저 IG 이 점 이 디젤입니다. 놀라셨죠? 디젤을 가끔가다 한 번씩 했는데 또 고유가 시대가 같기도 하고요. 예, 또 이제 좋은 또 powertrain의 차량이 있어가지고 예, 소개시켜 봐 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삼월식이고요. 어, 주행 키로수 칠만 팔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예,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상위 차량 같은 경우에도 뭐 항상 말씀드린 지파츠 그릴, 엘이디 라이트 탑재, 그 다음에 이제 신품 점마차 오일 교환까지 되어 있고요. 신품 코일 매트, 그 다음에 예, 도어 스파, 예, 도어 스파까지 되어 있고 에이치유디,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 후진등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멋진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 엔딩 영상에서 나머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외관 바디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자, 블랙 다이아몬드 색상이죠. 예, 검정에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아주 중후하고 예, 무게감 있는 예, 그런 이제 외관 바디 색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파츠 스포, 어, 스포츠 그릴을 예, 이렇게 또 커스텀 멋지게 해놨습니다. 이 점 이 powertrain 자체가 뭐 굉장히 또 강한 어, 디젤 모델이고요. 어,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매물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만큼 성능이 좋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타이어 트레드, 전륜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전륜 잔여 차량입니다. 자, 점마차 식품 오일까지 교환했는 차량이고요. 자, 그랜다이저. 예, 식품 오일까지 교환했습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엘이디 예, 라이트까지 탑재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신품 오일 매트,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예, 측면에 보셔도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외가의 유브이 강타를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도 휠 스크래치나 뭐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뒷타이어 tread 너무 좋아요. 네 개 다 거의 신품급이라 해도 뭐 두말할 나위 없을 정도로 예, 뒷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예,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좋습니다. 사이드 실 쪽으로 보셔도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는 거 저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넘버도 일칠일 주사이 주에 육사이육구 뭐 나쁘지 않은 번호인 것 같고요. 저 뒤에 정 대표님 보이시네요. <laughs> 자, 보시면은 네, 이 점 이 디젤 차량입니다. 자, 동승석 뒷타이어도 예, 같이 교환하셨기 때문에 아주 괜찮습니다. 연식 대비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한국 타이어 구십 퍼센트 전후 잔여 차량을, 어, 잔여되어 있는 tread를 이제 장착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셔도 예, 굉장히 좋고요. 앞쪽 타이어도 예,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 년 이상 너끈히 타실 수 있는 타이어 tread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바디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빠른 판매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좋습니다.
커스텀 및 교환 장착 완료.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예, 실내 트렁크 내부 스페이스 및 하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아, 목이 잠겨가지고 물 한 잔 먹었습니다. <laughs> 자, 누르시면 소프트 도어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저희 전무님께서 안쪽에 스팀 클리닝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제 깨끗하게 좀 이제 말려드리려고. 아니면 습기가 차요. 스팀 클리닝 하면 안 말리면. 그래서 뒤쪽 패널도 전혀 데미지가 없고요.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플로어는 요즘에 스페, 스페어 타이어가 없죠. 알고 계시죠? 이렇게 보나가, 보관함 꽤 커요. 이러시면. 자, 그물망 있고 타이어 수리 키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콤프레셔로 생각하시면 돼요. 콤프레셔. 예. 어, 코일매트는 이제 신품 코일매트 깔아놨기 때문에 전 코일매트, 전 매트는 세척을 해가지고 보관을 해놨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별도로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 베란다나 창고에 이제 별도로 사이드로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차 출고 당시 실리콘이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랜다이저가 이제 검차 있는 영상입니다.
판금, 용접, 뭐 교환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신차 출고 당시에 그대로 이제 뼈대각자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예, 닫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닫혀요. 네, 스마트 트렁크도 되고. 자, 하체 보시겠습니다. 하체 미세누유 한 방울조차 없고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동력 계통까지 어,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현대 블루엔진 방문하시면 되면 되고, 저 뭐 그랜저 기본적으로 뭐 정속주행, 뭐 고속주행, 험로주행까지 해봤는 차량이기 때문에 하체 컨디션도 뭐 타이어도 좋고요. 너무 소리 안 올라오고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씨알디아이 엔진이죠. 예, 십육 밸브, 예, 팔 단 오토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powertrain 자체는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사십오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엔진룸 쪽에 스팀 클리닝 완료있는 차량이고요. 점화차 신품 오일을 교환했고, 벨트 및 베어링 쪽도 아주 뭐 잡소리 없이 깨끗합니다. 탱글탱글하게 잘 돌아가고 힘이 넘치는 차량이에요. 그랜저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단 미션이 채택이 되어 있는데, 어, 팔 단 미션이 또 채택이 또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아이지는 팔 단, 에이치지는 육 단입니다. 그래서 기어 변속도 아주 스무스하게 잘 되고 있고요. 고속 주행 시도 정숙성 또한 아주 뛰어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 및 기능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유분 제거 잘 해놔, 다 해놨고요. 예, 요렇게 이제 우드 블랙식으로 이제 실내 도어 가니쉬가 되어 있죠. 그걸 보시면 되고, 예, 윈도우 쪽에 보시게 되면 열림 잠김 버튼, 자동, 예, 사이드 미러, 이렇게 전동식 사이드 미러가 되어 있고요. 일 열 파워 윈도우, 이 열 윈도우, 어린이 보호 기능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누르시면 창문이 락이 되는, 잠기는 그런 이제 기능으로 보시면 되겠고, 창문을 보셔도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아주 뛰어나고요. 지금 이제 썬팅 농도도 적당합니다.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laughs> 썬팅 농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십시오. 봄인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저도 지금 목감기가 살짝 와 있는 상태인데 <clears throat> 우리 구독자님들 보이스가 조금 예, 둔탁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laughs> 예, 귀엽게 봐주십시오. 자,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two-way, 예, 요추 전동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 이제 허리 쿠션이 필요 없습니다. 고려 보시면 되고, 의자 또한, 네, 시트 또한 유분 클리닝 완료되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에어백까지 총 아홉 개 에어백, 무릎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듀얼 에어백까지 총 아홉 개 예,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품 코일 매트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도 아주 깨끗하고 연식 대비 컨디션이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스타트 버튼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일 인 신조 칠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예, 일 인 신조 전속주행, 완전 무사고, 단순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자, 좌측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이 쪽이 있는데 오디오 볼륨 조절하실 수가 있고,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는 클러스터 쪽을 이제, 어, <clears throat> 저거 할 수 있는데, 예, 옮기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타이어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 시에 나타나게 되고요. 편의 사운드, 도어 라이트까지 다 되어 있는, 예, 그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어, 방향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습니다. 블루링크 이씨엠, 네, 이씨엠 내장형, 예, 그렇게 룸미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하이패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예, 요즘 뭐 유료 도로도 많고, 아, 그리고 대구에서 사 차 순환도로가 외곽 순환도로 개통이 돼가지고요, 출퇴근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laughs> 자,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고요. 팔 인치 풀 터치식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깜빡이도 개인적으로 제가 좀 마음에 드는, 예, 부분입니다. 아주 입체적으로 잘 되어 있고, 아날로그 엘이디, 예, 센터 fascia 시계가, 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ambient blue lighting, blue sky 멋있게 커스텀 해놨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요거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별도로 on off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냥 달아도 되는데, 이 퓨즈박스 쪽에 보시면은, 예, 요쪽 오른쪽에 달 경우도 있고 왼쪽에 달 경우도 있어요. on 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껐다 켰다 하시면은 이렇게 ambient가 껐다, on off, 이렇게 조금 필요 없으실 때 끄셔도 돼요. 이렇게 이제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게, 예, 커스텀 해놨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열은 예, 내비게이션 쪽에 라디오 쪽, 미디어 쪽에, 예, 버튼들이, 어, 적용되어 있고, 이 열은 이제 동승석, 예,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삼 단식으로 겨울철 꼭 필요한 히팅 핸들, 동승석 열선 시트, 송풍 시트, 좌우 풀 독립형, 예, 풀 오토 공조가 되어 있죠. 삼 초 꼭 누르시면 이렇게 꺼집니다. 자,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제 내비게이션 쪽에 이제 공조기가 이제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른쪽 돌려가지고 이제 팔 단 조절식으로 되어 있죠. 히터가 잘 작동하는지 또 보여, 봐야 됩니다. 꼼꼼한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전면 토출 해놔죠. 뜨뜻합니다. 좋습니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확인 꼼꼼하게 했고요. 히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또 이제 <clears throat> 제가 뭐고 이제, 아, 죄송합니다. 목이 계속 좀 <laughs> 안 좋아가지고 에어컨을 틀어가지고 이제 지금 에어컨을 틀 시기가 됐죠. 그죠? 예. 팔 단 해가지고 에어컨 컴프가 에어컨 표시되어 있죠. 동작되는 거. 에어컨도 시원합니다. 좋습니다. 빵빵빵! 요쪽 작아놨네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일단 끄고 내부 순환 버튼으로 해놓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예, 기어 노브 쪽이죠. 팔 단 오토 미션이죠. 에이치지는 육 단, 아이지는 팔 단입니다. 글로브박스 인식이 되면 이렇게, 예, 박스에 지금 유에스비 외부기기 단자까지 되어 있고요.
기어도 뭐 변속 뭐 팀 현상 없이 잘 되고 있고 드라이빙 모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오토 스탑 모드입니다. 디젤은 이제 열이 많은 좀 이제 어 폭발력이 강합니다. 디젤 자체가 저 가솔린에 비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오토 스탑 버튼 해놓으시게 되면은 이제 적정선에 이제 저게 되면은 안쪽에 이제 그 그게 되죠. 어, 엔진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출발 시에 스타트에 걸리게 되고 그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예, 센터 fascia 쪽도 아주 깨끗한 그런 실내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네, 이 열 실내 보실게요. 자, 이 열도 깨끗합니다. 일 인 저 신조인데 앞쪽에서 이제 한 분이 이제 운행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뒷좌석은 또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해요. 많이 사용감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썬팅도 적당하게 되어 있고요. 이 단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도 편의 기능을 느끼실 수가 있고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세트로 했기 때문에 뒤쪽도 코일 매트, 신품 코일 매트가 이제 깔려져 있고요. 아, 뒤쪽 컨디션 한번 보십시오. 십팔 년식입니다. 칠만 육천 킬로미터요. 사이드 백 되어 있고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진짜 혼자 많이 탄 오너 드라이빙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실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거짓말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예. 뭐 오너 드라이빙 차량 딱 표가 납니다. 뒤쪽에 사용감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매입을 할 때 실차 점검을 해서 오지만 전차주께서 그렇게 인감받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보십시오. 컵 홀더도 스티커, 스티커도 안 뗐습니다. 예, 좋죠. 예. 전체적으로 예, 팔걸이도 잘 되어 있고 전체적인 앵글 한번 잡아볼게요. 비흡연 차량인데다가 뭐 블루링크 기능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커스텀도 잘 해놨기 때문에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장착 출고, 저마찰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도어 라이트 장착 출고, 삼성 에스디아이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다크 크롬 전면 그릴 장착 출고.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우리 브라더 예, 오토모빌 한번 믿어주십시오. 큰형, 중간형, 내 중간에 띵기네. 중간형, 작은형, 파이팅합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제 영상에서 또 뭐 실내라든지 ambient라든지 모든 뭐 많은 컨디, 그 커스텀을 해놨는 차량이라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말씀드렸죠. <laughs> 자, 오늘 차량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삼월 등록이고요. 그랜저 IG 이 점 이 디젤 모던형입니다. 칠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일 인 신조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바디 컬렉션은 이제 블랙이죠. 예, 블랙 다이아몬드, 검정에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이제 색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지금 저번 달에도 제가 어, 구독자분께 이제 판매한 대수가 약 한 스무 대 가량이 됐습니다. 제가 물론 다른 쪽에 광고도 하고 유튜브 쪽에도 적극적으로 지금 광고를 하고 있지만, 정말 이제 나날이 이제 달달이, 뭐 달달이겠죠. 어, 조금 더 이제 판매 대수가 늘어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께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구독, 저, 판매 대수가 는다든지 업무량이 많더라도 항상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항상 제가 하는 방식으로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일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님이나 향후 구매자님들께서 많은 신뢰와, 예, 응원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차량을 구매해주신 구독자님, 구매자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